감사를 받으러 나오신 여러분들에게도 미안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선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하겠습니다.
잠깐 기다리세요. 증인 선서를 받고
증인 선서 받기 전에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을.
증인들 잠깐 앉아주시고요.
저희 한나라당은 증인 채택에 의해서 합의한 바가 없습니다. 이것은 민주신당이 일방적으로
위원장석을 모든 한나라당 의원이 점거하고 있었기 때문에.
잠깐요. 이계경님 드릴 테니까 네, 잠깐 기다리세요. 지금이 10시 17분인데요. 10시 반까지만 양당의 의사진행 발언을
대선 후보인 분을 불러다가 우리가 직접 조사를 하겠다.
파행이라는 뉴스, 그것만 나오면 된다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잠깐요. 앞으로 의사진행 발언은 양당에서 두 분씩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격도 이유도 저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정감사 할 수 있도록 자리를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요. 예, 드리겠습니다. 양당에 세 분씩만 더 기회를 드리고 시행합니다. 김 의원님. 예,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 분을 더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네 분 이쪽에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계시는 기관 증인 및 일반 증인은 의사진행 발언이 계속되는 동안에는 자리에 안 계셔도 좋겠습니다. 앉아 계실 분은 앉아 계시고 나가실 분은 나가주셔도 좋겠습니다.
위원장님, 이 표결 안건에
대해서 상정을 한다는 말이 없습니다. 여기에. 그러느냐? 그것은 너무 주관적인 말씀이십니다. 내일 모레 여는데 어떻게 김종진을 그때 증인 채택한다 이렇게 하고요. 그거에 대해서 정당 부분 해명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정관이 없을 때 정상적으로 의사진행이 됐을 때 닉슨 후보에 대한 손짓내기 그걸 그래서.
지금 마지막 국정감사가 지금 오염되고 똥칠되고 있습니다.
차명진 의원 발언 중에 X7 했는데 그건 속기록 삭제했으면 좋겠네요. 좀 품위가 너무 떨어져서 말로 담을 수가 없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10분 정도 정리했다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방적인 이 사태 발언에 대해서도
예. 잠깐요. 양당에 한 분씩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언제까지 허락하시겠습니까? 좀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위원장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정도도 말 못합니까?
국정감사를 받으러 나오신 여러분들에게도 미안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정이 다른 것 같습니다.
아니 헌법재판소 판례가 이렇게 이런 국회 행위에 관해 헌법재판소 판결에 의하면은 이 국회 회의록에 의해서 판단을 해야 되고 국회 회의록에는 지금
예. 재개하겠습니다.
아니 적법한 요구에 무조건 이렇게 날치기.
그럼 김기명 대표이사님 나와주시고요. 증인들은 제자리에 일어나주십시오.
아니 위원장이 있는 게 아니지.
저 증인 선서해 주십시오.
아니 위법한 절차에 대해 재판소 판례는 이 증인 채택이 위법합니다.
선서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제7조의 규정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이에 선서합니다.
위법한 절차밖에 인정을 할 수 없다는데 정무위 즉 그날 있었던 헌법재판소 판례에 의하면 이 증인 채택 절차가 무효 채택하고 날치기로 우리 한나라당 측이 증인 신청해놓은 건 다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 이 답변을 해주십시오.
예.
무시하지 마시고 그 판례에 대해서 답변을 하십시오.
신문에 앞서 오늘의 감사 진행에 대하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